맞춰! 그렇지! <laughs> 아, 적팀에도 나처럼 이런 이 색깔 바뀌는 의상 입은 사람 있으면은 게임 개재밌을 것 같긴 한데. 우리 팀이 이 의상을 입으면은, 우리 팀만 이 의상을 입으면은 그거거든요. 그냥 이 색깔만 잡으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, 상대편에도 이 색깔이 나오면은 이제 <laughs> 서로 헷갈리게 될 거란 말이지. 자, 누군가가 버려둔 알들을 차곡차곡 활용하는 겁니다. 나 네 팀이야. <laughs> 색깔 달라가지고 나 때리는 거 봐. 나 네 팀이야, 이 녀석아. 아자! <laughs> 눈치 빠른 녀석, 개빠른. 벌써 부숴놓고 있네. <laughs> 니네 팀 거다, 이 자식들아. 예? 주워. 가보고! 아, 까비. 와! 우와! 지렸다! <laughs> 가고. <laughs> 잘 가고. 오, 깜짝이야, 씨. 가고. <laughs> 너도 가고. <laughs> 어떤데? 가보고. 어, 뭐야, 저거 뭐야? 아니, 땅바닥에서 저거 걸어가는데요? 저 사람 뭐임? 땅바닥에서 걸어가잖아. 아니, 사기쳐, 저 사람. 안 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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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당히 해라. <laughs> 잘 가고. 길막. 안 돼! 여기 막혀 있었구나. <laughs> 또 걸렸지. 또 걸렸지. <laughs> 또 걸려버렸지. 이럴 줄 몰랐지. 잘 가고.
와, 꽁킬이다. <laughs> 안녕. 예.
Ascension.
나 한 번 이겨가지고 좀 여유롭게 게임 해도 되긴 해? 좀 여유롭게 플레이합시다. 까비. <laughs> 좀 괘씸해 보였겠는데 상대 입장에서? 이 자식이 <laughs> 한번, 이 자식이 나왔겠는데? 안돼! 어딜 가! 가지마! 아따가! <laughs> 아니 그냥 날라가 버려. 아, 치유선 방출기 왜 이렇게 센데. 한 번만 와라. 맞다. 맞다. 아이씨. 샤! 아, 저거 뭐야? 가? <laughs> 물고기 낚시, 물고기 낚시. 물고기 낚시. 뭐 던지게? 나 이중벽이야? 안돼! 안돼! <laughs> 물고기 낚시 지리고요. 뭐 왔는데요? 아! <laughs> 아! 미안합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니? 도망가! <laughs> 아니, 나만 잡으려 그래, 왜? 후! <laughs> 자, 나만 잡아! 잘 가고요. 와우! <laughs> 잘 가고. 와, 두 명 잡았어, 레전드. 뭐해? <laughs> 고마워요. 살았다! <laughs> 못 잡았나? <laughs> 죽었어, 죽어! 안 돼! <laughs> 뭐야?
<laughs> 오이 쉣. 응? <laughs> 어이없겠다. 유후! 야! 가보고? 으아! <laughs> 뭐야, 왜 떨어져, 씨. 아, 내가 미는 거야? 왜? 가야겠지? 아, 내가 간다! 안 돼! 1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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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kill 남아. 아유, 우리 팀 몇 명 날라가! 안 돼! 아, 1kill만 해! 1kill만 해요, 선생님들! 안 돼! 그만 떨어져! 1kill만 해! 2kill만 해! 잡아! 졌어! 나이스! 아, 이겼어.
Clouds part, the crowd sings, and our winners run the show.
아. 그래도 역시 아케이드 모드다. 진짜 순수 재미는 이만한 게 없긴 하다. 와.